차라리 여기서 해줘. 여기가 더 나아. 너무 많이 열이야.
너무 웃긴데?
영술까지.
아니야, 나 혼자 할게. 네 얼굴을 가려줘.
가자. 가자니까.
어디를?
대신 여식이 다 갖다 준대.
컷, 오케이요. 됐고요. 이제 뒤집겠습니다. 자, 뒤집을게요.
내가 너 치마 계속 밟는 거야.
언니가 맨날 MZ샷을 찍어준답니다.
선배 리본 하트 아세요?
알죠. 어? 언제 되지? 꽃망울도 맺혀주고 그러니?
뭐? 아직 지금 꽃이 핀 건 아니고.
내가 진짜 치사해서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 너 지난번에도 따뜻한 바람 불러와서 쑥부쟁이 꽃도 피워주고 그랬잖아. 근데 똑같은 수작을 딴 여자한테 또 써먹어? 그것도 바로 내 눈앞에서?
매너다리 왜 하는 거예요? 매너다리 왜 하시는 거예요?
아, 메이킹, 메이킹.
매너다리 왜 하시는 거예요?
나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갑자기 매너다리를 막 하길래.
매너다리 왜 하고 계신 거예요?
카메라가 있었구나.
나는 굽히지 않아.
뭐라고?
나는 강철이니까.
관심 없다는 여자.
몇 작품이야?
관심 없다는 여자.
지금까지? 골내지 말거라. 난 그 최원우의 여식한테는 아무 관심이 없다. 손톱만큼도. 한 줄도 안 보이잖아. 여기서 울고 여기서 그냥 꺼이 꺼이 꺼이.
더 빼주는 게 베스트긴 해.
고개를 들고 올 거예요?
가만 있어봐봐.
모든 걸 빼앗.
아니, 이거 좀 낮춰가지고.
내 삶도 내 사람들도 전부 빼앗겼어. 좋네요.
아, 좋아요. 좋아, 좋아.
야. 야, 뭐하냐? 너 여기 사는 애야? 멀었어. 야, 뭐 이렇게 바빠? 뭐 하려고? 어디가?
되게 바빠, 할 일이 많아. 여기 하동인데 하동이 참 좋은 것 같아요. 경치도 좋고 맛있는 것도 많고.
잠깐만요. 지금보다 더 들어오세요.
내 그대의 억울함을 잘 아오. 하여 이렇게 좋아하는 음식을 위로하고 소지발언하여 그대의 업장을 조금이나마 소멸하여 주니 부디 해원하여 좋은 곳으로 가시오.
아, 기가 막혀.
오, 타이밍.
오, 기가 막혀.
잘했어.
하늘이 좋았어.
하여 이렇게 좋아하는 음식으로 위로하고 소지발언하여 그대의 업장을 조금이나마 소멸하여 주니 부디 해원하여 좋은 곳으로 가시오.
아, 그렇게는 안 되지. 바닥을 버려.
오케이. 자, 파스타 가겠습니다.
믹살 잡고 환장했어.
내 이놈!
외다리귀 형님 들어갑니다.
네.
좀 시간이 있지?
열연했다.
얼마나 남았? 15분에서 20분 정도 남았어요. 왕 가겠습니다.
왕 갈게요, 왕!
Yes!
자,
왕이다!
왕! 오케이. 네, 됐고요. 자, 이제 저기 응순. 응순하고 근우. 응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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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집 주인이야? 아니야? 몰라?
가 마지막 응순이, 막금이, 그다음에 우리 청지기님, 여기 인선모. 자, 일로 오세요. 자, 일로 오세요. 아유, 그동안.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박수. 고생하셨습니다.
여기까지.
고생하셨습니다.
자,
아, 수고했어요.
자, 우리
아유, 수고했어요. 제작부, 나 끝날 때 꽃 주지 마.
나 꼭 드리겠습니다. 꽃을 못 드려가지고.
절대 주지 마.
저 이거 들고 쉴까요?
하나, 둘, 셋.
짜잔!
화이팅!
이런 것도 담아줘야지 <laughs> 카메라에.
자본주의. 자본주의의 삶.
언니 진짜 너무 고생했어요 오늘. 진짜 진짜 길게 기나긴 여정을 달려온 것 같은데 너무 아쉬우면서도 또 이번 작품을 통해서 여러 도전을 한 것 같아서 좀 스스로 많이 성장한 것 같아서 되게 뿌듯합니다. 귀궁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laughs>